안녕하세요. J소잉입니다. 오늘은 원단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원단은 종류가 아주 많은데요. 사용처에 따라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그 많은 원단들 중에서 홈패션에 관련된 원단 위주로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우선 홈패션 원단은 sewing 바느질의 첫 입문 단계이기 때문에 바느질이 쉬운 원단이 많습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특징은 스판, 그러니까 늘어나는 성질이 거의 없다는 거고요. 그리고 소요되는 원단 양이 적은 편이기 때문에 원단에 들어가는 비용이 좀 절감돼서 천연 재료를 사용하기에 부담이 적습니다. 그래서 면원단 위주로 사용을 하고요. 요즘엔 면과 마가 합쳐져 있는 린넨을 많이 사용하기도 합니다. 원단을 이야기하려면 원단을 구성하는 재료인 실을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실을 이야기하려면 바늘과의 합을 빼놓을 수가 없죠. 왜 떨어질 수 없는 사이를 실과 바늘 사이라고 하잖아요. 자, 그럼 바늘 이야기부터 간단하게 해볼까요? 바늘은 굵기가 다양한데 굵기를 표현하는 명칭을 호라고 하고 숫자가 클수록 굵은 바늘입니다. 그중 많이 사용되는 호수들은 9호, 11호, 14호, 16호입니다. 숫자가 클수록 굵은 바늘이니까 9호가 가장 가는 바늘, 16호가 가장 굵고 튼튼한 바늘이겠죠. 바늘의 좀 자세한 내용은 제 영상 중에 바늘 관련 영상이 있으니까 그걸로 참고를 해주시고요. 자, 그럼 바늘 짝꿍인 실. 실은 바늘과 굵기를 맞춰줘야 하는데요. 이 두 개의 굵기 차이가 현저하게 나면 바늘이 부러지거나 실이 끊기거나 아니면 장력이 맞지 않거나 아니면 재봉 후에 땀이 엉키거나 할 수 있습니다. 실의 굵기를 나타내는 명칭은 수라고 하고 바늘과 반대로 숫자가 클수록 얇은 실입니다.
그중 많이 사용되는 수는 60수, 40수, 30수, 20수가 있고요. 이 숫자는 평균치의 숫자이고 50수나 35수, 24수 이런 굵기들이 있기도 합니다. 60, 40, 30, 20은 평균적인 실의 굵기 표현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숫자가 클수록 얇다고 했으니까 60수가 가장 얇은 실, 20수가 가장 굵은 실이겠죠. 그럼 바늘과 실을 연결해서 간단하게 생각해 보면 9호나 11호는 60수, 그리고 16호는 20수, 그리고 14호는 나머지인 3, 40수 정도의 실이 짝꿍이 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원단까지 같이 연결해서 생각해 보면 실을 가로 세로로 엮어서 원단을 만들기 때문에 원단의 두께, 원단의 굵기도 실의 굵기를 나타내는 수를 사용하게 됩니다. 숫자가 높을수록 얇은 실로 만든 원단이기 때문에 60수가 얇은 원단, 20수가 굵고 두꺼운 원단이 됩니다. 홈패션 기준으로 각 굵기에 해당하는 면 원단 종류를 말씀드리자면 60수는 손이 비추어질 정도로 얇은 원단으로 거즈 같은 것들이 있고요. 키친크로스나 기저귀 등을 만들 수 있고, 40수는 베개 원단, 베개 커버 원단, 손수건, 가방 안감 이런 곳에 사용되는 얇고 부드럽지만 비침이 없는 정도의 원단이고요. 30수는 옥스포드라고 해서 앞치마 원단이라고도 불리고요. 홈패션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굵기입니다. 린넨은 한 30수와 40수 사이 정도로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20수는 캔버스라고 해서 가방이나 패브릭 바스켓처럼 원단 자체로 힘있게 그 입체 모양을 유지할 수 있고, 또 가로 세로로 엮어진 실의 굵기가 보일 정도로 굵은 원단입니다. 이 20수 캔버스 원단은 하드와 소프트로 종류가 또 나뉘어져 있습니다.
자, 그럼 바늘과 실과 원단을 연결해서 보면 9호, 11호 바늘은 60수의 실과 60수 거즈 원단 정도의 얇은 원단, 그리고 16호 바늘은 20수의 실과 20수 캔버스 원단 정도의 굵은 원단, 그리고 14호 바늘은 3, 40수 실과 30수 옥스포드 40수 면 정도의 굵기의 원단 등으로 이 14호 바늘이 원단 작업의 한 80% 정도 이상 사용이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9호와 16호가 그 나머지 영역이 사용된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실은 한 줄이 아닌 여러 줄을 꼬아서 만들어지거든요. 여기서 꼬아지는 기본적인 그 한 줄의 굵기를 수라고 얘기를 한 거고, 합쳐지는 줄의 수를 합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실의 표기를 자세히 보면 60수 3합, 40수 3합, 20수 3합 이런 식으로 표시가 되어 있고요. 60수 굵기의 실이 세 가닥 꼬아져서 만들어진 실, 40수 굵기의 실이 세 가닥 꼬아져서 만들어진 실, 20수 굵기의 실이 세 가닥 꼬아져서 만들어진 실들입니다. 그리고 재질과 만들어지는 그 공정에 따라 일반 손바느질용과 오버록용, 미싱용, 자수용, 가죽용 이런 식으로 또 나누어지게 되는데요. 간단히 비교를 해보자면 손바느질용은 손으로 천천히 부드러운 원단을 바느질하기 때문에 실 자체가 약해도 사용이 가능하지만, 그 손바느질용 실을 미싱에 사용할 경우엔 미싱은 손바느질보다 다양한 재질과 두께의 원단을 굉장히 빠른 속도로 많은 마찰로 재봉을 하기 때문에 끊어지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미싱의 속도와 마찰을 버틸 수 있을 정도로 실이 튼튼해야 하기 때문에 미싱용 실을 사용해 주셔야 합니다.
이렇게 원단 굵기에 맞춰 실의 굵기도 선택하신 후에 실과 원단 굵기에 맞춰 바늘 호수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지금까지 말씀드린 이 이론적인 내용으로 쇼핑을 같이 한번 해볼까요? 자, 지금 보시는 이 사이트는 저하고 개인적인 친분관계는 없는 거 아시죠? 우선 원단부터 한번 볼까요? 얇은 걸 한번 볼게요. 60수를 검색을 하니까 60수 아사 원단이라고 나오네요. 얇은 원단이기 때문에 여름 원단이라고 나오고, 상세 설명을 들어가 보면 면 100% 천연 원단이고요. 60수 정도의 두께감으로 비침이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실을 한번 볼게요. 고급 재봉사 60수 3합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 실은 50색이 들어가 있는 실 세트이기 때문에 단가가 좀 있긴 하지만 낱개로 판매하는 실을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일반 폴리에스터 재질이고요. 60수 3합으로 되어 있는 60수 3합으로 되어 있는 실이고 실의 길이가 400m라고 되어 있습니다. 400m가 감겨져 있는 실이고 400m 정도면 소형 사이즈에 속하는 실입니다. 이게 60수 2합이 있네요. 위에 건 60수 3합, 아래 건 60수 2합, 그러면 60수 2합이 조금 더 얇겠죠.
상세 설명으로 들어가 보면 폴리 100% 돼 있고요. 실의 길이는 4500m 감겨져 있어서 용량이 그래도 큰 편입니다. 40수 이합보다 가늘어서 라고 써 있는데요. 당연히 60수의 가는 실이 두 개가 꼬여져 있는 실이기 때문에 40수 이합보다 가늘겠죠. 그래서 한복용으로 사용되는 깨끼실입니다 라고 되어 있는데, 한복 원단 자체가 얇은 천들이 많기 때문에 한복에 사용되는 실은 이렇게 얇은 실을 사용한다고 하네요. 그 외에도 실크라던가 얇은 셔츠라던가 그리고 부드러운 블라우스 정도 그런 얇은 원단들에 사용하는 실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미싱과 손바느질 모두 사용 가능하고요. 그리고 미싱 바늘은 9호를 추천드린다고 되어 있습니다. 9호, 11호 모두 가능합니다. 이번엔 30수, 30수 선염, 워싱면, 파스텔 체크, 무지, 대폭으로 원단 7종이 되어 있대요. 이 실은 지금 대용량인데요. 40수 2합, 45수 2합, 40수 2합 비슷한 굵기입니다. 보통 이렇게 폴리 100으로 되어 있는 재봉사들이 더 많고요. 길이는 4000m가 감겨져 있는 대용량 실이 맞습니다. 이 40수 2합 폴리 100% 흰색 실, 검정색 실, 이게 홈패션 재봉사에서 기본 색상의 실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번엔 굵은 원단을 한번 볼까요?
10수 워싱 캔버스라고 되어 있고, 사진으로 봤을 땐 지금 이 캔버스는 소프트 캔버스에 해당이 되는 걸로 보여집니다. 왼쪽에 보시면 재봉사인데 20수 4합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두꺼운 의류나 청바지에 좋은 실이 될 거고요. 사진상으로도 실의 굵기가 보여질 만큼 굵은 실이네요.